안녕하세요. 집소개채널 김정웅 팀장입니다. 동탄, 대전 유성구 하나포런의 완판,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으로 미래 수요 인프라가 늘어날 지역의 활성화 및 수요층 증가로 기대와 관심이 쏠리고 있는 곳으로 인접한 지역으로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남사 300조 반도체 클러스트 15분 거리에 미분양 아파트로 평택 권역의 생활권 공유가 가능한 안성 미분양 아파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성 IC가 가까이 위치하고 있는 평택권으로 보셔도 손색이 없는 최고의 입지로 안성 스타필드가 자차 5분 거리로 생활 환경이 우수한 입지를 가지는 안성 센트럴카운티 에듀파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입지를 설명드리면 안성과 평택 두 도시의 인프라를 누리는 더블 생활권으로 38번 국도 경부고속도로 사통팔달 교통환경을 가지고 있으며 단지 바로 앞 약 2380평의 대규모 공원을 즐길 수 있으며 안성 팜랜드, 이마트 트레이더스 등 여가와 쇼핑을 편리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평택과 가까이 위치하다 보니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SRT와 24년 개통 예정인 KTX 지제역을 통한 수도권 및 지방으로의 편리한 이동이 가능해 보입니다. 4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으로 부발 고속철도 평택 안성 전철 노선 확충으로 더욱 편리한 생활이 가능해 보입니다. 위치는 경기도 안성시 공도읍 용두리 522-4번지 1원으로 규모는 지하 1층에서 지상 27층, 5개 동 총 433세대, 분양 평형대는 84㎡ 단일 평형대 4가지 구조로 발코니 확장이 무료로 시공이 되며 전세대 포베이 구조로 채광과 통풍이 우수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분양가는 4억 220만원부터 4억 3,372만원으로 계약금 2천만원, 중도금 50% 일부 세대 무이자로 확장이 무상으로 진행되는 현장으로 저렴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현장입니다. 단지 앞 공원과 용머리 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어 공세권, 초품아 아파트라 할 수 있습니다. 방문 예약은 상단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내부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